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하늘에 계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땅에 계시며 어디나 계시지 않은 곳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계시며 우리를 품으시는 하나님, 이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부끄러움까지도 내어놓습니다. 주여, 주의 은혜로 굳게 서게 하시고 심지를 견고하게 하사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드리며 주님의 강함을 힘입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드리며 채워주시는 능력을 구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을 믿고 또한 땅에서 이루어가며 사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때때로는 거치는 것이 있고 때로는 우리의 손과 발에 힘을 빠지게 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옵소서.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 위에 주의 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이 성령 받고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이름들이 복되게 하옵소서. 만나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있어져야 될 것들이 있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들의 한숨과 어머니들의 눈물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94장입니다. 찬송가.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뱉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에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사도행전 21장 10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1장 10절로 13절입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사도행전 21장 10절로 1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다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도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닮는 8월의 주제 성품은 온유입니다. 온유. 근데 이 온유라는 말을 생각하면 좀 적극적인 것보다는 좀 소극적인 것 같고, 스스로 알아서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가 시켜서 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무엇을 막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하지 않으려는 것이 온유한 성품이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는 사람을 흔히 온유하다고 하고 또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권리를 내어놓는 것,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서 내 권리와 기대를 양보하는 것, 사실은 적극적인 것입니다. 부드럽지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참을성 있게 기다리는 것이 성급하게 서두르는 것보다 더 많은 힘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다스림을 기억한다. 하나님의 다스림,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들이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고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며 잔이 피하여 가기를 원하는데 그러나 하고 주님의 뜻에 내어놓는 것, 그것이 다스림에 순종하는 것이지만 적극적인 것이지요. 오늘 말씀은 서신서에 있는 말씀으로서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행로에 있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이 서신서는 아닙니다만은 복음서를 제외한 신약의 말씀이죠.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바울 일행이 두로에서 제자들을 찾아 만나 거기에 7일을 머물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두로에 있는 성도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그 일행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을 멈추지 않습니다. 다시 그곳을 떠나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게 될 때 그 두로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아내와 아이들과 함께 성밖까지 배웅하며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서로 작별의 인사를 나누게 됩니다. 바울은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두로에서 출발하여 배를 타고 돌레마이 악고를 거쳐서 이제 가이사랴까지 갑니다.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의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이 가이사랴로 아가보라고 하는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느냐? 11절 말씀 보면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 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바울이 결박되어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고 하였습니다. 허리띠는 우리처럼 이렇게 가죽 벨트가 아니라 허리를 칭칭 묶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퍼포먼스를 합니다. 바울에게 와서 그 허리띠 좀 달라고. 그러더니 그 띠를 받아가지고는 자기 손과 발을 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띠 임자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묶어서 이방인들에게, 여기서 이방인들은 로마 사람들이죠. 로마 사람들에게 넘겨줄 거라고 퍼포먼스를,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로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하게 됩니다. 더욱이 역시 성령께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아가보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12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우리가, 바울이 함께하는 바울 전도단 일행입니다. 3차 전도 여행 때는 9명 정도 됐을 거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어쨌든 바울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간곡하게 부탁합니다. 바울과 함께 전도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자 가이사랴에 있는 빌립을 비롯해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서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합니다. 이 정도면 더욱이 성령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신 일이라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바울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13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시작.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죽을 각오도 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왜들 이렇게 울어서 내 마음을 아프게 하십니까? 울면서 말리는 사람들에게 인간적으로 고맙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울면서 말리는 그들 때문에 바울 자신도 마음이 아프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사람이지요. 이래서 저래서 마음이 아픈 것이 전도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의 각오를 분명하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결박을 당할 뿐만 아니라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되고 로마인들에게 넘겨질 것이라고 하는데 자신은 그 이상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죽을 것을 각오하였다는데 더 이상 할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왜, 무엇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다는 것입니까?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결박을 당할 뿐만 아니라 죽을 것까지도 각오하였다고 합니다. 아직 어떻게 될지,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위한 것인지는 잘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을 전파하는 일을 위해서라면 결박이 아니라 죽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언제든지 즉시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수고하는 것을 마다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는 결박이 아니라 죽음이라고 해도 마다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바울의 각오는 이미 사람이 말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그들의 만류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으로 거기에 있던 사람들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빕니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빕니다 하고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것을 이후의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마지막은 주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이렇게 거기서 며칠을 지낸 뒤에 바울 일행은 행장을 꾸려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게 붙들려 로마 총독 벨릭스에게 넘겨지고 또 벨릭스 다음에 베스도 총독을 거쳐서 결국 로마로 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런 고민도 하고 저런 고민도 하지만 마지막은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주의 뜻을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몇 가지를 좀 생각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면 결박을 당한다고 성령께서 알려주셨는데도 굳이 올라갔어야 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행여 이것은 성령을 거슬리는 것은 아닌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어려움이 있을 것을 알려주신 것이 분명하지만 올라가지 말라고 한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너희들이 갈 때 사람들을 조심해라. 그들이 너희들을 공회에 넘겨주겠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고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갈 것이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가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이리를 양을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다고 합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가라고 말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없으면 가고 어려움이 있으면 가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이 있더라도 가야 할 곳에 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미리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어려움을 각오하고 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라, 담대하라, 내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하십니다. 어려움이 있다는 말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각오하고 나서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은 전도자에게는 늘 죽기 살기로 어려움 속으로 뛰어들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바울은 죽을 각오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만 어려움을 당하면 도망치는 것처럼 떠나기도 했었다고 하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바울은 항상 죽기 살기로 부딪히지만은 않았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다메섹에서 증거하다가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니 광주리를 타고 다메섹을 도망쳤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전파하다 예루살렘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자 제자들이 고향으로 피신을 시켰습니다.
빌립보에서 전도하다가 도망쳐 데살로니가로 가고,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다 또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베레아로 갔고, 베레아에서 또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와서 또 소란을 피우니까 아덴으로 피하고 고린도로 갑니다. 그런가 하면 고린도에서 에베소에서 오랫동안 머물기도 합니다. 즉 바울의 전도에는 예수님을 위하여 피하여 도망치기도 하고 머물기도 하고 죽기 살기로 달려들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항상 도망치는 것만이 전도자의 자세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매번 죽기 살기로 달려드는 것만도 전도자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러니 때때로 그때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어떤 것이 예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인지, 아직 살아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옳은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죽기를 각오해야 되는 것인지, 이것을 판단하는 것이 사람마다 쉽지 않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제와 저와 여러분, 그야말로 비둘기처럼 순결하되 뱀처럼 지혜롭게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이 제게 여러분에게 일마다 때마다 가장 적절한 때 가장 적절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성령이 지혜 주시기를, 능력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솔로몬은 겸손하게 내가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었지만 출입을 감당할 수 없다고, 나가야 할 때인지 들어올 때인지를 알 수 없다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목소리를 높이고 싸워야 할 때인지, 목소리를 낮추고 기도해야 될 때인지, 항상 도망치는 것만도 아니고 항상 달려드는 것도 아니고 정말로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알고 그 주님의 원하심에 부끄러워도 참을 수 있고 힘이 없이 놀림받는 것 같아도 그냥 묵묵히 견딜 수 있는 지혜를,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죽기를 각오하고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는 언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주여, 때마다 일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땅에 살아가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정말로 어찌해야 할 바를 모릅니다. 가장 적절하게 하시고 행여 우리가 실수한다 할지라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 조심스러울 때 여전히 반찬 봉사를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섬기는 그 일이 누구에겐가 희망이 되고 누구에겐가 따뜻한 이웃이 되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기회가 되어지게 하시고 수고하고 애써 섬기는 이들이 또한 복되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교회들을 하나님 평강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교회들마다 이 코로나19 속에서 안전하게 하시고 우리가 피차 조심하고 또 주의함으로 상식적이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게 하옵소서. 전도의 문이 막히지 않게 하옵소서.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방역을 위해 수고하는 공무원들과 의료진들 위에 하나님 지혜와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나가야 할 때인지 참아야 될 때인지 말해야 될 때인지 입을 다물어야 할 때인지 그때마다 지혜를 오늘 하루 순간순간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